이번 시간에 우리 크기 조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크기를 이제 조정할 때, 컨트롤의 크기를 조정할 때 하나씩 하나씩 이제 크기를 조정도 할 수 있고요. 여러 개의 컨트롤의 크기를 한꺼번에 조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컨트롤의 이제 크기를 조정할 때는 우리가 마우스 포인터, 마우스를 이용해서 직접 이제 내가 원하는 크기로 이제 드래그해서 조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개의 컨트롤의 이제 크기를 지정하는 방법도 우리가 마우스로 우리가 이제 드래그를 해서 크기 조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개의 컨트롤의 이제 크기를 조정할 때는 우리가 메뉴를 이용해서도 우리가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액세스를 통해서 같이 한번 보자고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컨트롤이 있다라고 그렇게 이제 가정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때 얘네들의 높이도 전부 다 이렇게 다 다르게 그렇게 이제 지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얘네들의 크기, 높이도 전부 다 이렇게 이제 다르게 지정을 해놓고 제가 요 두 개 컨트롤을 이렇게 이제 우리가 선택을 했어요. 선택을 하고 나서 내가 이제 메뉴를 이용할 때는 우리가 이제 정렬이라는 곳에 들어가게 되면 크기 및 순서 조정이라고 있고, 그곳에 보게 되면 이제 크기 및 공간이라고 있죠. 이 크기 및 공간이라는 곳에 들어가게 되면 이곳에 자동이다, 가장 긴 길이에 가장 짧은 길이에 라고 해서 세로 간격을 우리가 조정을 이제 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때 가장 긴 길이에 요걸 이제 땅 하고 선택하게 되면 지금 아까 컨트롤의 크기가 얘가 제일 길었죠. 기니까 그 긴 거에 이제 맞춰서 이렇게 이제 된 거예요. 그리고 요걸 이제 다시 원래대로 만들어 놓고 이 두 개 컨트롤을 이렇게 이제 선택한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가장 짧은 길이에 요걸 이제 땅 하고 찍어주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요 두 개요. 요 두 개의 컨트롤을 이제 선택을 했어요. 이번에 이제 너비 조정할 거예요. 하나의 컨트롤은 요만하고요. 하나의 컨트롤은 좀 더 길죠. 그때 요렇게 이제 두 개가 이제 선택된 상태에서 크기 및 공간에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가장 넓은 너비에라는 것도 있고 가장 좁은 너비에라는 것도 있죠. 그때 가장 넓은 너비에 요걸 이제 땅 하고 이제 선택하게 되면 얘 너비의 크기에 맞게끔 그 옆에 게 그렇게 이제 조정이 된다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두 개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제가 가장 좁은 너비에 요걸 이제 땅 하고 이제 선택하게 되면 얘 크기에 맞게끔 그렇게 이제 크기가 조정이 된다고요. 해서 우리가 이런 컨트롤들을 선택을 해놓고 크기 및 공간에 들어가서 우리가 메뉴를 이용할 때는 지금처럼 자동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가장 긴 길이에 가장 짧은 길이에 눈금 맞춤, 그리고 가장 넓은 너비에 가장 좁은 너비에 하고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때 제가 만약에 눈금에 맞춤 요걸 이제 땅 하고 이제 선택하게 되면 지금 요 컨트롤들에 놓여있는 그 눈금에 맞게 그렇게 이제 조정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자동이라는 걸 땅 하고 이제 선택하게 되면 지가 알아서 자동으로 그렇게 이제 바꿔줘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메뉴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내가 이제 하나의 컨트롤의 이제 크기를 조정하겠다. 그랬을 때 내가 이렇게 이제 하나의 컨트롤 이제 선택하게 되면 주변에 이제 조절점이 이렇게 이제 생기죠. 그때 이런 조절점들을 봤을 때 얘만 조금 이제 굵어요. 요 점 같은 경우에는 이 점에다가 이제 마우스를 올려놓고 우리가 이제 마우스로 쭉쭉쭉 드래그를 하게 되면 얘는 이제 해당 컨트롤의 위치를 이동시킬 때 쓰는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이제 조그만 점들 있죠. 요런 점들이요. 요런 점에다가 이제 마우스를 갖다 대게 되면 마우스가 이제 화살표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해서 화살표 모양으로 나왔을 때 우리가 마우스로 쭉쭉쭉 드래그해서 내가 해당 컨트롤의 크기, 너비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전부 다 이제 조정을 해 줄 수가 있어요. 그때 제가 만약에 이제 상품명하고 판매가하고 이 두 가지를 선택해 놓고 제가 똑같이 조절점을 이용해서 내가 이제 크기를 조정하게 되면 내가 마우스로 드래그하는 그 방향으로 크기가 그렇게 이제 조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마우스로만 그렇게 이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내가 키보드에서 방향키를 이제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이제 세밀하게 세밀하게 그렇게 이제 크기 조정을 우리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의 컨트롤의 이제 크기를 조정할 때는 해당 컨트롤의 크기 조정 그 핸들에다가 마우스 포인터를 이제 위치시켜요. 위치시키게 되면 마우스 포인터가 이제 화살표 모양으로 나오죠. 그러면 그때 이제 내가 원하는 크기로 내가 이제 마우스로 쭉쭉쭉 드래그해서 크기를 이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개의 컨트롤의 크기를 조정할 때도 우리가 여러 개의 컨트롤을 전부 다 이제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로 크기 핸들을 드래그해서 내가 원하는 크기로 크기를 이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개 컨트롤의 크기를 조정할 때는 우리가 정렬에 들어가서 크기 및 순서 조정에 크기 및 공간, 여기에서 자동이라는 것도 있었죠. 그리고 눈금의 맞춤이라는 것도 있고 가장 긴 길이에 가장 짧은 길이에 가장 넓은 너비에 가장 좁은 너비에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선택을 해서 여러 개의 컨트롤에 대해서 크기를 내가 조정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또 크기를 조정할 수 있는 방법이 Shift 키, 우리가 키보드에서 이제 Shift 키를 꾹 누른 상태로 키보드에 보게 되면 이제 방향키가 있죠. 그 방향키를 내가 누르게 되면 컨트롤의 크기를 어떻게 조정할 수 있다? 세밀하게, 세밀하게 그렇게 조정도 할 수가 있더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크기 조정하는 방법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